코너 속의 코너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매주 월요일 티엠아이 시간에는 남가주 곳곳에서 치안을 담당하고 계시는 한인 경찰관들의 각종 사건 사고 예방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남가주 일대 지난 시월 초부터 우기가 시작됐는데요. 이미 겨울 폭풍이 한두 차례 지나갔습니다. 비가 귀한 남가주에서 이맘때 비가 오면 화창한 날씨에 익숙한 운전자들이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교통사고도 빈번하게 발생하는데요. 오늘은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에서 근무하시는 Adrian Ok 경관이 빗길 안전 운전 팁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옥경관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는 우기입니다. 남가주는 겨울이면 날씨 예보에 없는 비도 자주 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비가 올 때 운전 safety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비가 올 때 도로가 가장 미끄러운 시간은 도로가 물에 잠겼을 때가 아닙니다. 바로 비가 처음 내리면서 도로에 먼지와 기름이 올라올 때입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안 온다고 스피드를 올리시면 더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자동차 타이어 네 개를 전부 다 check up해 보시고 타이어 tread가 건강한지 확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타이어 상태가 많이 닳았거나 상태가 많이 안 좋으면 비 내린 도로를 달릴 때 차를 컨트롤하기가 아주 힘들고 hydroplaning, 차가 도는 경우도 많습니다. 비가 올 때 운전하실 때는 항상 헤드라이트와 와이퍼를 켜고 운전하시고 시야 확보를 위해 스마트폰이나 지피에스를 오래 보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속도로에서 운전하실 때는 맨 끝에 있는 lane들을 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비가 올 때 빗물들이 끝 lane에 많이 고이기 때문인데 이곳에서 사고가 많이 나서 신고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신다면 구일일으로 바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을 듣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질문은 카카오톡 채널 에이엠 일일구공 미주 복음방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한인경찰협회 소속 경관님들이 자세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